<laughs> 팔구야, 이게 뭐냐 이거? 이거 별로 없나? 뽀순이 있었는데 좀 없네. 팔구, 발 이거 뭐야 이거? 봉순이, 수국이, 옆에 오목이. 어. 봐라. 청이는? 어우, 따뜻해라, 야. 청이, 청이, 청이? 여기 없나? 너 바로 혼자 잤어? 새치, 치, 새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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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치야 이리. 새치, 새치야. 이쁘라. 우리 새치 이쁘다. 우리 새치 이쁘네. 아들. 봉순아, 순아야, 순아야. 뭐, 노바리가 없거든? 자서 자나 보자. 바리, 청이, 이? <laughs> 봐라. 청이는 없어? 봐라. 응? 아이고, 따뜻하네, 너무. <laughs> 봐라. 응, 새치야. 사이좋게, 사이좋게. 너네도 저기 있으면 좋지. 응? 어디? 풀숲에 있다 왔나?
이쁜 우리 새치. 새치야. 보니까 있겠다. 이렇게 넘어와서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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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그래서 뭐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. 아마 여기 있었던 것 같아. 여기. 긁는 적 있다. 어휴. 쫄깃쫄깃. 어디 놔두고 싶어도. 어머니, 그래서 뭐 했어? 응? 그래서 저기 사지 있다, 뭐가? 무리가 이 뭐야? 가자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기 진짜 찐. 원래 소리 버럭버럭 지르는데 이거. 어묵이는 꼬리 내려갖고 쟤는 꼬리 당당. <laughs> 좋겠다, 쟤. 물이 더러워가지고. 뽀순아? 뽀순이. 뽀순아. 응. 어이? 저기. 빨리 와. 어묵이. 어묵아.
응? 빨리 와, 빨리. 어묵아, 빨리 와. 어, 어묵이 꼬리 봐라. 어이구야. 모순이 간다. 모순이 마중 간다. 어묵아, 빨리 와. <laughs> 저 양반이. 뚜껑이. 어묵아. 응? 어들. 도리. 진짜 사이즈 진짜 딱이지. <laughs> 청아니는 언제 들어가니? 희한하게 새는 잘 들어가요. 암튼 애들 쑥쑥 똑똑한 것들은 잘 들어가지. 청이 너처럼. 가라. 발도 쑥 들어가봐. 예, 탁 이렇게 해가지고 옳지. 딱 들어가. 나중에 딱 고정시켜줄게 이거는. 청이 나와봐봐. <laughs> 아이고.
대박. 새치. 새치야. 우리 새치. 잘했어, 잘했어. 대박, 대박. 우리 새치. 이쁜 고등어는 없나? 아, 있네. 새치야, 너무너무 잘했어. 새치. 아, 진짜. <laughs> 아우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 이삐야, 잘했다. 아이고, 놀랬지? 새치. 새치? 아이고, 잘한다, 우리 새치. 잘했어, 잘했어. 새치야. 아휴, 내가 진짜 마음이 한결 놓인다, 야. 응. 잘 잤는가? 아이고. 자, 내가 집을 한 개 더 지어줄 테니까 기댕기. 어이, 깜짝이야. 새치야. 내 심장 떨어질 뻔했다, 새치야. 야, 이 짜스가 놀래라. 새치야. 깜짝 놀래. 심장 떨어질 뻔했잖아, 이 새끼야. 혼자 있어? 이쁜 고등어는. 파리. 새치야. 없나, 오늘? 새치야? 새치야. 여기 있네. 새치. 왜 이렇게 늦잠을 자는가, 새치? 어잉? 이삐는 이삐 여기 있네. 잉?
우리 엄청나 없네. 어떡해?
묵청이는 창고에서 자고 있나봐.
어? 창고에.